아깝다.
왜?
오빠 너무
할 줄 몰랐어.
스파이지.
아니 근데 오빠 내가 그 오빠 있잖아. 뭐
엄청 많이 섞을게요, 형님들.
자, 여러분들 마지막 판 50만 원.
조심해.
와, 진짜 이게 되게 큰 거야, 형님들.
가도록 하겠습니다.
50만 원.
아니 진짜 커요, 진짜.
저도 이번에 좀 싸물고 있을게요. 너무 시끄러워.
저도 약간 좀 조용히 할게요.
아니 근데 그렇게 열기 해야지.
아, 나 진짜 개빡쳤어 근데.
어, 맞아. 진짜. 기니다도 존나 빡치다.
나도 빡쳤었어.
아니 애들이 아니 솔직히 말해서
솔직히 방금 판의 하이라이트가 그거 아니었어? 우리 세 명.
아, 그거 맞는데 아니 내가 사회 보는데 뭐 방해하면 존나 때릴 것 같은 거 너무 무서웠어 내가.
아, 맞아.
막 존나 막 장난 아닌 거야.
잘하고 있는데.
오케이, let's go.
Let's go.
자, 채팅창 끄겠습니다.
아, 기대된다.
소리 좀 줄일게요. 오케이, 소리 줄일게요.
아, 나 이제 진짜 좀 시민 좀 하고 싶다.
아, 졸라 더워. 내가 존나 더워.
난 의사, 난 의사.
근데 김기훈 존나 티나.
야, 나
처음부터 옆방이 스파이 맞았네.
어떻게 알았냐?
진짜 잘하더라.
어. 아, 근데
채팅창 껐지? 오케이. 자, 확인해 주시고 확인하신 분은 고개 숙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때가 제일 떨리지.
너무 세게 치지 마.
살살 쳐주시기 바랍니다. 밤이 오겠습니다. mafia는 고개를 들어 서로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파이는 고개를 들어 정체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찰은 고개를 들어 정체를 확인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의사는 고개를 들어 정체를 확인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판은 조금 빠른 진행을 위해서 그러면 mafia는 고개를 들어 죽일 사람 한 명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사는 고개를 들어 살리고 싶은 사람 한 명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파이는 고개를 들어 알고 싶은 사람 한 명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찰은 고개를 들어 알고 싶은 사람 한 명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두 아두 아두
김봉준 왜 웃어?
넌 항상 웃고 있어.
약간 좀
간밤에 첫날 밤에 죽은 시민은
나야 설마?
없습니다.
오! 야, 이번 의사 좀 와, 의사가 대박인데?
대박이다. 의사가 대박이네. 의사가 대박이네.
이번에 허준이야. 제대로다. 나 살렸지. 의사 나와도 돼.
그렇지, 나도 상관없지.
의사 나와도
아니 근데 지금 처음부터 의사 나오면 안 돼.
아니지, 지금 왜 나와?
나와도 돼.
아니야, 지금 처음부터 의사 나오면 너무
아니야. 아니, 너 시민이야?
저 시민입니다.
아이씨.
저 새끼 mafia다.
형 의사지.
바보 새끼야.
나 의사, 나 의사야.
의사지. 형 나 살렸지.
어, 나 의사야.
거봐, 거봐, 나 살렸지.
잠시만, 얘가 mafia라니까 자기가 갑자기 의사라고 하잖아.
나 의사야.
거봐.
아, 저 새끼 존나 너무 바보야.
아니 내가 말한 게 의사가 왜 나와야 되냐면은 내가 산 거 같았거든 내 느낌에.
너무 티나.
나 살면 일단 나 시민인 거 알잖아.
그렇지.
아니 말 같지도 않은 게 네가 어떻게 살았는지
아니,
네가 어떻게 알아?
근데 그건 맞아. 네가
네가 어떻게 알아?
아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니 네가 잘하. 아니 이경민이 제일 잘했는데 이경민이 살리겠지.
아니 조용히 해봐. 아니 그래서 의사 맞아 아니야?
나 의사야.
의사가 맞았는데 왜 나대?
아니야, 얘가 의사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의사 있으면 나와서 의심하기 싫어.
근데, 나는 그냥 나는 은호 왜 찍었냐면 그냥 동생이라서.
내가 의사인데 저 새끼 의사라면서. 너 mafia지?
아니 하나 말할게.
아, 너 의사 맞아?
의사를 의사 있으면 나와보든가.
자 들어봐. 얘가 mafia라고 했는데 왜 갑자기 의사라 했어?
누가 나라고 mafia라고 했어?
얘가.
내가.
지랄병이야, 나 그냥 의사야.
아니 그게 아니라 이 의사라고 하는
나 숨기려고 했는데.
너는 왜 mafia라 했어?
누구랑 근데 너무 존나 쳐다보면서 니지 얘기해가지고.
아, 저 새끼 단단해서.
그래 마음에 안 들면 의사인 사람이 나와.
저 새끼.
그래서 의사라서.
내가 의사인데 지금 킹기훈이 거짓말 치고 있다면 이 형이 mafia인 거잖아.
아 근데 아니 근데 시민 한 아니
그러니까.
거야.
근데 시민 한 명 죽고 의사가 발견되면 위험 크잖아.
아니 근데 하나 말할게. 얘가 왜 이거 살렸다는 걸 넌 왜 계속 믿고 네가 왜 살았는지 어떻게 알아?
딱 나 살렸을 것 같았어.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
야, 나 한 번만 믿어라. 나 한 번만 믿어. 이 새끼 mafia야.
mafia야.
왠 줄 알아? 이 새끼 존나 계속 지금 놀리는 척해.
아니 mafia가 아니어도 죽여야 돼.
이 새끼.
시민의 미꾸라지야.
아니 근데 내가 하나 말할게. 내가 지금 투시민이었는데 나 죽여가지고 다 시민이었잖아.
아 잠깐만.
어.
그냥 물 흐르는 거야.
근데 내 이번에 그냥 무작위로 찝은 거거든? 근데 살았어? 그러면 mafia가 오늘 찍었단 말이야 얘가.
그치.
그렇지.
그럼 오늘은 아니야.
최소한 나 그걸 이제 이해했어?
그렇지. 은호는 아니야. 은호는 시민이야.
슈렉 대가리네.
아니 형님 근데 또 스파이예요? 아니요.
오늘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 둘이 손잡고 이제
아!
아!
아무것도 못했죠? 네.
와!
나라고?
아무것도야.
아니야.
자, 여기서 한 명씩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 누가 mafia 같고 왜 그런지.
느낌이야.
은호부터.
전 일단 봉준이 형이 시민이라 해도 저 형은 죽여야 돼요. 지금 미꾸라지입니다.
아 근데 나 하나 말할게. 잠시만 나 하나 말할게. 아니 저런 거 좀 안 했으면 좋겠어.
난 시민이야.
어.
확인된 거고.
아니 너 왜 말 같지도 않은 논리로 아까 전판도 이렇게 나 죽여놓고서는 왜?
아니 뭐 말 같지도 않은 논리야. 형은
아니 그러니까 기훈이 형님이랑 둘이서 해가지고 죽여놓고서 또 시민 아니라니까는 왜 죽였냐?
아니 형이
또 하나 말할게. 그 방금 전판에 이 형님이 나 죽이고 놓고서는 또 다른 사람 찍어서
아니 그래서 말해봐. 지금 내가 mafia 같아?
나 이번에 시민이야.
아니 이거 어떻게 알아? 아직 모르지.
아니 왜 모르냐고 그거를.
아니 그거 모르지 어떻게 알아?
왜 몰라? 의사가 나와서 내가 의사인데 시민이었다.
자 다음 킹기훈 누가 mafia 같고 왜 그런지.
나 이렇게 또 남방 브라더스야.
좋다.
아 아니 씨발 적당히 좀 해.
냄새가 나.
내가 무슨 아니 내가 전세계 이탈리아
저 새끼 바보야.
나 앞으로 두 턴은 살 거야. 난 무조건 찍을 거다. 무조건 난 살아. 남방 브라더스야.
저는 솔직히 너의 그 논리도 이해해. 근데 봉준이 너도 이해하는 게 너가 그렇게 뭐라고 해야지? 의사라고 바로 나오기엔 좀 거부감 스러울 수 있어. 근데 얘가 아 모르겠다 야. 나도
의사야.
잠시만, 나는 너희들이 진짜 멍청한 게 뭔지 알아?
닥쳐 mafia.
지금 봉준이가 흥분한 이유를 알아냈어. 그리고 은호가 흥분한 이유도 알아냈어. 은호도 일단 말이 맞아. 왜냐면 자기가 살았거든. 그럼 자기는 시민이라고, 시민이야.
아니 이 논리부터가
아니 들어봐봐, 시민이야. 근데 이게 잘못된 논리인 게 얘가 mafia인데 얘가 실수로 얘를 살렸어. 그럼 얘가 살았어. 그럼 얘가 mafia일 수도 있고 시민일 수도 있어. 모르는 거야. 예를 들어서 내가 mafia였어. 근데 기훈이가 처음에 나를 살렸단 말이야. 아 인형 잘하니까 이번에 시민이면 저 형 살아야지 하고 나를 집었어. 근데 내가 mafia일 수도 있잖아.
근데 그건 다르지.
그렇지.
죽은 사람은 없습니다랑 살았습니다랑 다른 거 아니야?
얘 지금 약파네.
맞네. 아 그럼 얘는 시민이네 무조건.
아 임마가 이 형 mafia라고.
그러지 마.
아니 그래 얘도 시민이네 그러면.
누가 오빠 좀 약파 걸고 있어 지금.
아니 그게 아니라 약하는 게 아니라. 아니
그래 나 잘못 이해했어. 얘 시민 맞아. 시민이야. 아니 죽은 사람이 없으니까 네가 시민이지.
죽은 사람이 없습니다.
아니 너 의사 확실해.
mafia가 자기를 죽일 수 없으니까.
둘 남방 브라더스에 믿어. 그냥 죽여. 끝나 그러면.
아니야. 진이 형도 아니야. 이 형도 아닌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지랄 좀 하지 마.
칠범이 시민이야.
봉준이 형 일단 최고.
아니 내가 자연스럽게 물어봤는데 눈밑이 눈밑이 바로 떨렸어.
칠범이 일단 시민이고 얘
오케이, 다음 여포 형님. 누가 mafia 같고?
조용. 아니 형님 가발 보고 좀 벗어주면 안 돼요? 짜증나니까.
근데 이거 할 때 자꾸 살 대지 마세요.
형님은 누구 같은데요?
저는 용사는 봉준 씨 같아요.
아니 그러면 하나 물어볼게요.
네.
형이 스파이라서 저를 찍어서 이렇게 알게 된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러면요?
느낌상.
느낌상. 오케이. 영원 씨는?
난 잔디 대가리니.
나는 의사인데?
전 의사 같긴
의사인데?
야 너는 확실해? 아니면은 그냥 의심 가는 거야?
그냥 의심 가는 거.
아니 근데 1차전이라서 몰라.
근데 솔직히 난
아니 들어봐야 돼. 아니 내가 뭐 너의 혼란 주는 게 아니라 1차전은 봐야 돼.
그리고 내가 하나 말할게. 그 전과는 다르게 mafia 스파이랑 경찰이 누굴 찍어서 아니라는 걸 확실히 알고 있거나 아니면 마피아인 걸 확실히 알고 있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너무 확실하게 하는 사람은
그래, 나도 저 말. 근데 이거 만약에 근데 내가 약간 좀 깊게 들어가면 시나리오 써갖고 만약에
그래서 내가 내 말한 거야.
망치로 맞고 싶으세요?
김봉준. 김봉준 일단 mafia야.
최소 스파이야.
죽여. 무조건 죽이면 돼.
너가 확실하는 거야?
난
넌 경찰이랑 스파이 중에 하나야?
아니, 난 시민.
그럼 왜 확실해?
얘는 지금 얘가 나는 얘 바보 두 명이서 지금.
아 죄송한데 눈 너무 크게 뜨지 마세요. 아 흰자가 너무 많이 보여. 흰자가 너무 많이 보여.
얘 김민교야.
내가 흰자로 조지는 스타일이거든. 얘야.
최소 스파이야.
봐, 눈 후비기 시작했잖아.
일단 내가 굉장히 안 입고 왔던 이유가 뭔지 알아?
야, 잠깐만, 오케이.
일단 내가 시민 2명 잡고 왔거든.
맞아. 시민 2명 잡고.
나는 일단은 경민이는 이번 판 좀 모르겠고 솔직히 일단 여포 형님이 좀 하나 중책 맡고 있는 것 같고
또 스파이야?
내가 봤을 때는 좀 약간 려원이?
여기서 바로 여기서 바로 밤이 오겠습니다.
좀 약간 려원이?
오케이 오케이 밤.
의사가
하나만 말할게.
알겠다 나는.
마피아는 고개를 들어 죽이고 싶은 사람 한 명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사는 고개를 들어 살리고 싶은 사람 한 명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파이는 고개를 들어 알고 싶은 사람 한 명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찰은 고개를 들어 알고 싶은 사람 한 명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침이 밝았습니다.
깜찍하게
아주
아주
아주 내가 떴습니다.
아, 나 진짜 따고 싶다.
제발.
간밤에
아, 나야?
죽은 사람은
둘 중에 한 명이지 당연히.
없습니다.
너 살렸지?
너 은호 살렸지?
야!
아, 내가 형 살리라 했어.
야! 김봉준 죽여.
내가 자일하라 했어.
말해 말해 말해.
얘는
내가 니 살렸어.
말해 그러니까 말해라고. 왜 죽여야 되는지 말해.
자일에서 은호 살렸어.
나 자일하라 했는데 나 살린 거야.
은호 아니 나 왜 죽여야 되는지 말해.
넌 mafia야.
아니 그러니까 말해라고. 그러니까.
와, 그러면 이렇게는
야!
잠시만 그러면 너가 경찰이야.
자, 12시 자, 잠시만요.
경찰이야.
형도 끼려고 하지 마.
12시 2분인데 12시 12시 3분 됐는데 12시 5분까지 토론하고
소름이다 이거 소름이다.
아야, 나 진짜 무조건 이겼다
바로 지목의 시간 가겠습니다. 지목의 시간.
봉준이 아니면
김봉준. 자, 김봉준 먼저 가요.
일단 줄일게. 제일 100% 형이랑 나랑 김유 형 손잡으면 돼.
아, 맞아.
치봉이 형 자꾸 끼려고 하는데 일단 형 가만히 있어.
아야 진짜 진심이야.
형은 아직 휴먼팸 아니야.
아 나 진짜 진심이야.
나는 상관없어. 얘가 지금 날 못 믿거든.
나랑 손잡고 치봉이 이번에 시민이야.
근데 너 첫판도 기억해.
치봉이 형 아직 잘 모르겠어.
내가 살리니까
얘 시민이고.
아니 이 형.
얘 시민이고 너 mafia야.
어 맞아.
어 진짜?
얘 mafia야. 얘 mafia고 이 형은 그냥 바보고 얘 시민이야.
얼굴이 제일 삐진 게 족같아 진짜.
시민이야.
아니 근데 내가 하나만 너 왜 계속 확정을 해?
어, 나 촉이야.
아니 총 말고 그걸 말해.
시계 부를게.
아니 진짜로.
근데 이거는 논리보다 촉이 더 통하는 것 같긴 하다.
아니 나 둘만 모르겠는데 이 누나는 시민이야.
아니 경찰 나오면 안 되냐? 알아
경찰도 지금 나와도 괜찮아.
아니야.
왜냐면 내가 봤을 때는 경찰은 어차피 아는 거니까 의사
아니야. 경찰 나오지 마.
근데 또 경찰 나오면 스피어가 경찰이랑 저거 둘이 싸우겠지?
경찰 나와도 상관없긴 해.
지금 너무 유리하잖아 지금 시민이.
그렇지. 두 번이나 살렸는데. 끝내자 그냥.
끝내. 일단 봉준이 형 죽이는 게 맞는
경찰 나와서 끝내 바로.
경찰 나와.
나 경찰이야.
한번 죽여보자.
어?
희야 폴리스야.
누군데? mafia. 맞지?
응.
고토상.
너 경찰이라고?
어.
지랄하네.
맞아. 저 표정 진짜.
야!
진짜네.
아, 나 진짜야.
진짜네.
아
제대로 걸렸어.
아니 뭐 경찰
봐라! 내가 남방 브라더스라고 했지?
지금 내가 봤을 때.
야 근데 왜 나는
아니 그게 아니라 쟤 경찰 아니야. 내가 경찰인데?
스피어.
아, 스피어인데?
야, 얘 공지 올리기 시작했어.
오케이.
근데 야 이렇게 빨리 끝나면 노잼이지.
아니.
아니 상관없어 멍청아.
누나, 진짜.
일단 김유형 죽여. 일단 김유형 죽여.
기뉴 죽여. 기뉴는 왜냐면
투표하고 싶은 사람 손 들어.
나 mafia 아니야.
잠깐만 정리해보자.
그러면은 딱 말할게.
나 시민이야.
내 만약에 얘가 경찰
12시 5분에 투표하기로 했으니까 5분까지 1분 남았습니다.
야 나 시민이야.
얘 잠시만 얘가 내 말 들어봐. 얘가 경찰이라 해가지고 얘를 찍었는데 만약에 아니면은 얘 죽이는 거야.
그래 그렇게 해 그러면.
그래 김유형 죽여. 김유형 죽여.
그렇게 하면 되잖아.
얘 mafia.
일단 봉준이 먼저 죽여보자.
일단 아 경찰 김유형 죽여.
아니 해라
김유형 죽여.
12시 5분입니다.
죽이는 게 단서가 나와. 맞지? 맞지?
투표 가겠습니다.
아니 내가 얘는 찍었는데 얘는 그거야.
뭐?
mafia가 아니야.
그 미리 한마디 하고 갈게. 이 형이 mafia여도 봉준이 형 mafia다. 지금 어차피 이 형 죽을 거 아니까 지금.
아니
진유 오빠는 지금 당황했어. 내가 경찰이라서.
나 아니야.
하필 왜 가뚜리가.
그리고
자, 투표할게요. 하나, 둘, 셋 하면 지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 둘, 셋. 김유다 지목한 사람 손 들어주세요. 김유다 지목한 사람 손 들어주세요. 김유다 지목한 사람. 오케이.
너 누구 찍었어?
최후의 발언 해주세요.
나 아무도 안 찍었어.
어차피 죽일 거니까 죽이세요.
알겠습니다.
어차피 죽일 거니까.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죽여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죽었습니다. 김유다는 시민이 아니고 mafia입니다.
오.
밤이 오겠습니다.
이겼어, 끝났어.
야, 이겼다.
봉준이 형이다.
야,
밤이 오겠습니다.
스피어다.
와, 이거 너무
죽이고 죽이고 딱 이거
스피어는 뭐냐, 은호야?
스파이.
밤이 오겠습니다. 밤이 왔습니다.
끝내자, 이제.
네.
누구 형 못 살려도 죄책감 갖지 마. 끝났어.
mafia는 고개를 들어 죽이고 싶은 사람 한 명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사는 고개를 들어 살리고 싶은 사람 한 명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파이는 고개를 들어 알고 싶은 사람 한 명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찰은 고개를 들어 알고 싶은 사람 한 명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주
아주 아주 그대가 떴습니다.
아, 아니 근데 씨발 인간적으로 너무 못하는 거 아니야?
간밤에 죽은 시민은 킹기훈입니다. 빠져주시기 바랍니다.
나 끝까지 나 살린 거야? 나 살면 이긴단 말이야. 뭐 흥이야, 형 죽어 이제.
아, 죽었어?
아, 나 죽여 그러면.
야, 너무 노잼인 거 아니야?
아, 근데 노잼이어도 끝났어.
이미 근데 어차피 연기를 해봤자 끝났어.
형이 누나가 경찰인 거 확실한데 뭐.
나 경찰이라니까?
야, 스파이 스파이.
스파이.
봉준이가 좀 적대적인 거 보니까 약간.
아, 나 죽여.
나 경찰. 내가 경찰이라니까?
투표할게요.
아, 근데 하나만 말할게요. 진짜로.
너 아니야?
제가 스파이거든요.
안 돼.
얘 찍었는데 시민이었어요.
야,
그리고 얘 찍었을 때 시민이었어요.
아, 그래.
알았어.
김봉준.
아니 내가 경찰이라고!
아이고 발령.
자, 아직 투표의 시간을 갖자고 제가 말하였습니다.
네.
사회자가. 일단 10분까지만 토론하고 가겠습니다.
아니 근데 왜 나를 확정하는 거야? 나 진짜 궁금해서 그래.
아 근데 진짜.
내가 경찰이니까.
경찰이니까.
경찰이 나 찍어서?
아니 내가 경찰이라니까?
토론 뭐 10분까지 해야 하나요?
지목을 원하시는 분 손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끝났잖아 이거.
과반수 이상이기 때문에.
아니 근데 형은 뭔데요?
이 형은 그저 순수하셔.
지목의 시간 갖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뒤져라 그냥.
최후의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족같네요.
돈 뺏겨버렸죠?
죽이세요.
가뚜리 죽이고 싶죠?
아 진짜. 아 근데 하나만 말할게요.
네.
아, 너무 확정 짓지 마세요 진짜로. 네.
아니 경찰인데 확정 짓지 그러면.
얘가 경찰인지 어떻게 알아요?
아니 맞지. 기뉴 형 전혀 의심 안 하고 있었는데
내가 봉준아 이 게임 끝나면 폭동이 확정이야.
아.
그러니까 처음에 왜 나댔어? 그럼 나
하나 죽여 살려하겠습니다. 이게 살리는 거고 이게 죽이는 겁니다.
아니 너무 못했어.
마지막 판 50만 원짜리 판. 하나 둘 셋.
아니 씨발 근데 너무 못했어.
아니 근데 내가 너무 못했어?
아니 그게 아니라
야, 제가 하나 얘기할게.
내가 잘했어.
아 이거는 봉준이가 못한 건 난 모르겠어 잘. 그냥 존나 그냥 개 미쳤어.
아니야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얘가 의사라고 할 때 둘이 반박을 쳤으면 안 됐어.
킹기훈이 미쳤어.
그래 반박 거기서 쳐버리면
거기서 둘이 쳐갖고
그러니까 아니 제일 처음에 네가 왜 이렇게 세게 나갔어?
아 일단 끝내자. 이거 채팅창 켜주세요.
나는 반박 쳤을 때 은호가 나 의심 안 했어.
나도 근데 너무 진하고 바로 맞췄잖아.
그러니까 너 첫 판에 은호랑 왜 이렇게 적대적으로 갔냐? 나 깜짝 놀랐잖아. 은호가 그럼 너 당연히 죽이지 마. 시민인데.
그래 거기서 나랑 적대 관계를 뭐하러 하냐?
병신아.
난 100% 시민인데.
아 내가 누다 형을 좀 이렇게 했어야겠다.
아 이번에는 내가 비빌 수가 없었어.
그게 아니지. 돼. 내가 조용히 갔으면 돼.
아 근데 너무 너무 불리했어 mafia. 내가 두 번 살려가지고.
그 거기서 끝난
아 내가 처음에 내가
그러니까 나는 솔직히 나도 은호랑 같이 찍었기 때문에 할 말은 없는데 첫 판에 너무 적대적으로 깜짝 놀랐다니까. 은호가 너 죽이지.
어쨌든 끝났으니까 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일단 10만 원씩 받고. 야 무비야 5만 원 빼고.
야 잠시만. 아 시민이 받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5만 원 빼고.
와 이거 시민이 다 이겼네.
5만 원
야 장미파 수금이야.
아니야.
나이스.
좋네.
나 10만 원.
형이랑 내가
아니 근데 잠시만요. 아 근데 이 사람도 받아야 돼요? 아 진짜. 아
아니 그거 감자.
아 진짜.
야 진짜 포요미.
아니 표정이 웃겨 그냥.
죄송합니다.
아니 근데 이게 네가 확정된 상태에서 얘가 나를 찝어버리면 우리가 못 이겨 절대로.
그러니까.
경찰이 나 찍으면
아 근데 이게 너무 경찰 이게 찍는 게 너무 좋았다. 바로 찍었어?
누나
바로
그러니까 갓돌이는 왜 나를 의심하냐면 그 전판이랑 전전판이랑 계속 나보고 아 약간 이상하다고 막 이렇게 막 의심했었어.
왜 의심했어?
그러니까 나는 하면서 갓돌이만 경찰이 아니길 바랬어.
얘가 얘가 알고 싶.
아니, 근데
잠시만 내가 근데 얘가 의사라고 했을 때 내가 나도 의사라고 했어야 된다?
아니 그냥 뭐래도 안 됐어.
야 아니 바보야. 얘가 경찰 일을 하기 전에 네가 먼저 경찰을 했었어야 돼.
아니 이미 끝났다니까 얘 살린 시점부터.
이거는 이 판은.
아니 내가 설명해줄게.
아니 그래도 시점하면 네가 의사라고 네가 경찰을 먼저 말했어야 돼.
살린 살린 시점에 얘랑 얘 봉준이랑 형이 반박한 순간 끝났다니까. 나도 바로 맞췄다니까. 나도 스파인데 바로 맞췄다니까. 두 명 누군지. 나도 mafia 바로.
아니 근데 의사 나오라 하니까 의사 나오니까 뭐 할 말이 없네.
아니 얘는 그냥 처음에 누가 논리 있는 척하는 게 똑같았어.
시민팀
근데 일단 내가
상금 수여하겠습니다.
시민.
내가 너무 처음에 흥분했어?
넌 처음에 너무 논리적으로 나.
근데 결론적으로 15만 맨손 아니냐?
말했을
15만 아니 줬잖아 5만 원.
저도 받았습니다.
어? 아 미리 뺏는 거죠.
야 상금 못 받은 사람 손 들어봐봐. 왜 혼자네?
와 얘가 제일 했는데 얘가
와, 대박.
그러니까 팀빨이야 팀빨.
아, 겸허하게 받아들이겠습니다.
다 받은 사람. 누나 다 받았죠. 우리 다 받았어.
근데 막말로 이 와중에 받은 거 좀 미안해서 만지고 있는 사람 보이냐? 아니 형.
아니야. 아니야, 형 잘했어. 내가 제일 못했고 형 잘했어. 아, 형 잘했다니까. 형 잘했어요, 진짜로.
카드 주세요, 카드.
여포 형 마피아에서 귀여워 죽겠어.
아니 형 마지막에 기훈이야 기훈이.
아니 형이
야, 진짜 도박장.
아, 형님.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마지막 판에 의기소침해가지고 아무 말도 안 하고.
귀여워, 귀여워. 근데
시민 한 명 이거 안 줬다. 시민 한 명.
아니 그리고 또 이건 또 오지게 잘 숨겨 여기다가.
아, 진짜 시민 싸움
아니 이거 잠시만 이거 옆으로 좀 밀자.
그냥
나 그냥 감으로.
잠시만 이거 옆으로. 아니 근데 얘 감이 너무 좋다.
아니 갑돌이 잘한다.
갑돌이가 이거를 파악 잘하네.
아니 그러니까 마피아는 모르겠는데 마피아는 모르는데.
아니 그러니까
야, 갑돌이 형도 처음부터 나 찍었었어? 처음에 나 마피아가 바로 알았겠네.
아니요, 나 처음에 얘 찍었어요.
아, 그다음에 나 찍고.
그다음.
아, 힘들다 힘들어.
얘 진짜 촉
야, 그럼 막판은 기훈이랑 갑돌이가 캐리했네.
어, 그치.
아니 그냥 막말로 의사가 맞네.
그렇지, 의사가 존나 잘했으니까.
경찰 나오는 타이밍도 거의
솔직히 이길 수가 없었네.
와 아니 근데 씨 무슨 뭐 할 말이 없더라.
근데 세 번째 왜 저를 죽였어요?
야, 근데 니도 존나 못해 진짜.
아, 나도 못했는데.
아니 근데 니 한 번 걸리니까 너무 버럭하더라.
아니 근데 세 번째 저를 왜 죽였어요? 저를 왜 죽였어요? 의사인 거 아는데?
어?
세 번째 저 의사인 줄 알잖아. 왜 죽였어요?
아니 계속 은호 죽이려다가 이 새끼는 그냥 빡대가리라서 얘 계속 은호 살리겠구나 해가지고 그냥.
아, 나 근데 갑돌이 살렸어. 왜냐면 경찰이 밝혀내고 시시민 이기기 하기 위해서.
아, 진짜로? 아 갑돌이 살렸어?
근데 아마 갑돌이 죽였어도 봉준이 죽었을걸?
아니 얘가 이미 얘 다 먹고 들어갔어.
이번 판에 만약에 니가
야, 포요미.
야 오늘 MVP. 야.
나이스 나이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야.
쩔었다.
잠시만 이거 불
신스틸러.
아, 어렵네.
아, 우리 둘이 먹고 들어간 게 진짜 컸어.
아니 형님 일단 이거 앞쪽으로 좀 와주세요.
예.
야 형님 오늘 어떻게 mafia 게임 처음 해봤는데 어떻습니까?
아, 어렵네요. 아, 죄송합니다. 우리 봉준이 식구들.
아니 근데 형이 재밌었어.
아 맞아 진짜.
형이 진짜 재밌었어.
근데 룰은 숙지 다 하셨어요.
다음에 안 부를 거잖아.
아 다음에 내가 봤을 땐 다음에 안 부르죠. 네. <laughs> 아 장난이고 아 너무 웃겼어요 진짜로. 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 근데 갑돌이가 잘한다.
아 잘하네.
아니 나는 그냥 초기
아니 그러니까 마피아는 경찰을 아니 그 시민을 되게 잘한다.
야 그리고 명불허전 와, 이경민. 와, 깜짝 놀랐어요.
와, 진짜.
진짜.
야, 무에터 진짜 잘하더라.
야,
여기 트라이앵글.
나는 진짜 알고 봐도 진짜 잘하더라.
아, 이경민이 진짜 잘하더라.
이거 산거 미친구한테 내가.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형님.
아니, 진짜 아니야.
아, 받으라고. 나는 오늘 이렇게 경험한 것만으로도. 예.
아,
아니 근데 형님 받으세요.
아니.
이 뭐, 이 새끼는.
해주세요.
100%.
아니 돈 받으러 해도 그러고 평소에 100개 떠지면 앙 이렇게.
아, 자 일단은 예, mafia 게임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어떻게 또 했는데 인욱이 형님 오늘 너무 고생하셨어요.
진짜 살자.
아니 근데 인욱이 형님이 중간 중간에 와 헷갈려가지고 형님도 죽을 뻔했죠.
아니 너무 힘들어. 이게 직업이 많으니까 내가 생각했을 때.
그러면 다음에 사회 제가 볼게요.
네, 아, 난 좋아.
뽀치 좀 챙겨주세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근데 진짜 고생했어요. 멘탈 나갔다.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괜찮았어요.
왜냐면 26,000명을 상대하니까.
근데 이 친구 진짜 잘하네.
아니, 얘가
진짜 소름이야. 진짜.
나도 처음 보지만 와 진짜.
아니 근데 여러분들 얘가 진짜 미치게 잘하는 것 같아요.
진짜 게이머네.
깜짝 놀랐어요.
아니 진짜 사람 좋게 봤는데.
아이 무슨 소리야.
아, 내 생각에 내 생각에 봉준이가 시범이 믿으면 안 돼.
이렇게 귀염귀염한
진짜로.
아니 그게 아니라 그 나 죽인 판 있지. 얘 마피아였다는 거 나 듣고 소름 돋았잖아.
그러니까.
나 이 형이랑 같이 mafia하고 나서부터 연락 끊었어. 진짜로.
야 근데
인생에 있어서 연락처를 저장도 하면 안 돼.
수범이 오늘 mafia 진짜 많이 걸렸어요.
아 나 mafia 좀 그만 걸렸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mafia랑 계속 걸리다 스파이 걸리고.
그러니까 스파이 걸려.
얘 시민 한 번도 안 됐다.
어제 영상 준비하신다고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예, 정말 수고 많으셨고, 자 일단은 제가 또 막 이렇게 뒤풀이를 좀 해야 되는데 240시간 중이라 가지고 뭐 그런 걸 못.
또 다른 분이랑 하셔야잖아요.
예, 또 잡혀 있어가지고 스케줄이 또 잡혀 있어가지고 예, 일단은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아,
니 잘 때 바지 선 사진 봤다.
어?
니 잘 때 바지 선 거.
그걸 왜 봐?
니 잠방할 때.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막판에 좀 재밌었어야 되는데.
아 근데 은호가 너무 잘한다.
막판에 좀
하나 무니까 그냥 끝까지 물어갖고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은호 잘해. 유다 오빠랑.
유다 형 잘하던데 나는?
나 근데 연습 게임 때 존나 잘했는데.
근데 막상 mafia 되니까.
아 그렇지.
야 네가 경찰이니까 어쩔 수 없어. 너 무조건 나
아니 말을 잘하더라 이게. 그냥 미꾸라지 멘치로. 그걸 잘하던데?
자 그러면 예, 다들 어떻게 집에 가실 거죠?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근데 여러분들 대박인 게 진짜 뭐 섭외비 이런 것도 제가 챙겨드린 것도 아닌데 여기까지 다 오셔가지고 오늘 한 거니까 예.
일방 받은 느낌.
아 진짜 감사합니다.
최고의 수학은 포요미.
<laughs> 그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챙겨 다 챙겨 다 챙겨 다 챙겨.
담배 펴.
힘들다 힘들다.
챙겨.
감사합니다.
아 오케이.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수고해라.
야, 다음에 또 보자.